들어가지나? 안 들어가지네? 어머, 저는 새로 들어온 기녀 눈꽃이랍니다. 어디로 가야죠? 오늘의 제 접대 손님은? 그흠. 길을 잃었다. 망했다. 망했다. 뚠뚜둔. 여기도 뭐 없고. 카운터가 여기 아닌가? 캬, 이런 데다 넣으셨네. 이러니까 못 찾지. 국화의 방 열쇠. 국화의 방? 국화의 방은 어디지? 저기는 아까 안채 별실이었고, 복도, 백합의 방, 국화의 방. 어머, 쑥스러워라. 어머, 또 침대가 두 개야. 내가 여기 누우면 내 옆에 누가 앉을라나? 오늘도 그 일을 기다립니다, 낭군님. 근데 상자 하나 내놓으시죠? 여기 있다. 유란의 일기 8 7. 뭐야? 뭐야? 7 어디 갔어? 7 내놔요. 나 7 필요한데? 양귀비의 방? 여기가 7인가? 아닌데? 일단 가져갈게요. 7 어딨어? 난 또 이렇게 점프를 했네, 스킵을. 민들레의 방. 10! 맙소사. <coughs> 이것까지 꺼내기 좀 그런데? 11! <coughs> 점점 숫자가 커진다? 화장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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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는 소중하니까. 예, 이러면은 남자가 안 넘보겠지? 같은 남잔데? <coughs> 유란의 일기 7 어딨지?
이상하다. 근데 이런 화장실에 템을 안 숨기셨을 리가 없는데? 여기 또 모루가 있네. 화장실에 변기 한번 들어가 볼까? 아니, 아니. 모래에다 넣으시진 않았고. 아, 뭐야. 아이씨, 변기 들어갔어. 뭔가 기분이 상당히 나빴어. 창난의 방. 백합의 방 열쇠. 행수의 글? 퍼즐 힌트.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좋아요. 국화의 방이 어딨지? 여기 전방이면 양귀비인데? <coughs> 하, 길 찾는 게 제일 힘들어. 5, 6, 8, 9, 7. I'm 1, 7, 7! 7번 책이 어딨지? 오늘 책 찾다가 하루 끝나겠네. 카페? 결국엔 또 카페 털기가 시작되는 건가? 오, 이런 데는 없을 거고. 창고엔 없겠지? 뭐야? 없는데? 화로?
화로? 어디 쪽 화로? 여기는 아까 백합의 방이었죠? 와, 뭐, 뭐야? 이거는 화로가 아닌데, 여기는? 밑에는? 주방? 주방, 주방. 주방이 이쪽이었나? 나 길을 잃었어요. 자, 오늘도 시작된 눈꽃의 길찾기 모험. 여기에 화로가 있다고요? 어디? 자, 찾아라. 어디 있으려나? 여기에 화로가 있다고요? 제가 보기엔 이거는 피스톤인데요? 여기 화로가 있긴 하네. 근데 이상한 것만 찾았어. 없는데? 여기는 피스톤 테이블이고. 약물의 종류. 뭐야? 나 이거 어디서 찾은 거야? 뭐야? 여기 뭐가 열렸어, 안에서. 오. 근데 정작 책이 아니라 이상한 것만 얻었어요. 약물의 종류. 프래그멘튬, 멘튬. 기운을 북돋아주는 효능이 있으나 그 이상 자세히 알려진 정보는 없다. 정보가 부족한 약물의 남용 위험성을 고려하여 제조 및 판매가 금지된 약물. 기운을 북돋아준다. 그녀의 허리. 19금. 정작 책이 없네.
정작 책이 없네. 그녀의 허리. 무슨 책일까 이건? 카페? 웬 카페? 창고고. 아, 이게 읽고 싶은데 안 읽어지네요. 인챈트 책이라 쓸모가 없어. 여기도 그럼 화로가 있나? 여긴 열 수 있는 게 없네. 안 된다. 대체 어디다 숨기셨을까요? 메이비님은? 여기 카펫이요? 카펫을 털으면 피스톤이 나오겠죠? 이건 털은 거고. 메이비님이 기녀의 방을 꼼꼼히 보셨냐고? 예, 꼼꼼히 봤어요. 이 정도면 꼼꼼히 아닌가요? 객실?
메이비님 어디 사세요? 조만간 한판 붙죠, 메이비님? 조만간 한번 만납시다. <laughs> 한판 붙죠? <laughs> 이게 뭐야? 아, 진짜 만나자 하면 안 만날라고요? 저 질싸움은 안 합니다. 7월 14일. 요즘은 손님이 많다. 손님들은 모두 한결같이 음탕한 눈으로 기녀들을 바라본다. 우리는 매춘부 따위가 아닌데 말이다. 어서 일을 끝마치고 나루이를 만나고 싶다. 와, 그냥 음식만 주고 흙만 돋구는 그런 착한 기녀였네. 우리가 생각한 게 아닌. 그래. 약혼자가 있는데 그런 짓을 했겠어? 그래. 응. 이제 8편. 아, 드디어 찾았네. 최근 들어 한 손님이 나를 유독 지명한다. 그 손님은 바다 건너에 사는 굉장한 유명한 귀족이란다. 하지만 나는 그 손님도 마찬가지로 마음에 들지 않는다. 기녀들을 바라보는 여느 손님들과 똑같은 눈빛을 하고 나를 바라보는걸? 나는 그런 저질스러운 귀족에게 손끝만큼도 내어줄 생각이 없다. 뭐를? 아이, 궁금해서. 뭐를? 9일, 7월 16일 오늘은 그 귀족이 나를 은근스레 더듬으며 희롱하려 했다. 나는 극구 저항하며 그 자리에서 뛰쳐나왔다. 그 귀족은 정말 생긴 것만큼 저질스러운 사람이야. 오늘 밤에도 찾아온 나루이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더니 나를 진정시켜 주었다. 역시 나는 나루이가 없으면 안 된다. 어떻게 생겼길래 생긴 걸로 디스를 해요? 아유, 생긴 게 좀 못생겼을 수도 있지. 그걸 가지고 또 그러냐. 씁쓸해지는구만. 에휴. 10번 책을 찾으러 하자. 이젠 쉽다. 10번.
7월 17일 나를 지명하던 그 귀족은 내가 얄팍하게 군다며 화를 냈다. 유화당은 상접대 시설이 아니다. 이런 지옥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행수 언니에게 부탁해서 그 귀족을 내쫓아달라 해야겠다. 자식이 말이야, 지 돈 많다고 여자가 다 지 건 줄 아나. 싸가지 없는. 빠, 씨마. 참아, 임마, 씨. 발전기인가. 10일. 7월 18일 행수 언니가 말하기를 그 귀족은 우리 유화당을 지원해주는 바다 건너 큰 귀족가의 사람이라고 한다. 당장 눈앞에서 밥줄이 사라지면 이모저모로 문제라고 하며 행수 언니는 나에게 조금만 참아달라고. 믿었던 행수 언니마저 도움이 안 됐다. 행수 언니마저 돈에 눈이 멀어 나를 버렸어? 너무요. 청란의 방. 12편 어디 있더라? 12편이 있긴 했는디. 여긴 봤던 데고. 민들레도 방금 봤던 데 아닌가? 맞구만. 여기도 봤을 거고 내가 지나오면서? 그럼 반대편도 봤겠지? 그러면 남은 데는 하나. 백합의 방. 백합의 방 열쇠가 있었으니까. 행수의 글. 안채 별실에 있는 능수화의 방은 레이시아 대륙 10대 귀족가의 단골방이며 그것으로 인해 평소 보안에 철저합니다. 안채 별실의 열쇠를 얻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행동을 해야 합니다. 1번 백합의 방 무대 위에 놓여진 퍼즐을 해독한다. 퍼즐에 해당하는 장소에서 레버를 작동시킨다. 안뜰에서 지하로 가는 사다리를 발견한다. 암호를 해제한다. 안채 별실의 열쇠를 받아낸다. Oh my god. 12. 7월 19일 우려하던 끝에 그 귀족은 술에 취해 나를 폭행하며 겁탈했다. <gasps> 불쌍해. 다른 객실과 제일 동떨어진 능수화의 방이었던 탓에 아무도 내 비명을 듣지 못한 모양이다. 조금 늦게 행수 언니가 나와 그 귀족을 발견했고 사태를 수습했다. 더러워. 너무나도 치욕스럽다. 겁나 불쌍해. 헐, 기생이라고 막대했어. 진짜 저렇게 남자 망신시키는 놈들은 그냥 중성화 수술을 시켜버려야 돼. 어디 가지고, 어? 여자가 지 돈만 많으면 여자가 물건인 줄 알지. 일단 퍼즐에 해당하는 장소에서 레버를 작동시킨다.
이걸 또 캘라면 액자가 안 캐지거든요? 이걸 또 양털을 캐야 돼. 됐어. 됐어. 퍼즐 힌트. 나무 묘목은 기준점입니다. 건물 안에서 묘목을 찾으세요. 음? 오른쪽으로 나열된 나머지 꽃들의 이파리를 화살표라 생각해주세요. 마지막에 해바라기는 레버가 있는 블럭을 나타냅니다. 해바라기에 해당하는 나무 블럭을 부숴서 레버를 당기세요. 뭐야. 오른쪽에 나열된 나머지 꽃들의 이파리를 화살표라 생각해주세요.